안녕하세요. 힐링센터 요리 강사 한미경입니다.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요리를 같이 못하게 되었는데요. 앞으로 빠른 시일 내에 같이 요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은 소고기 미역국을 하려고 하는데요. 미역국 중에서 가장 기본이 소고기 미역국이에요. 그래서 이제 재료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에 미역, 건미역 있고, 쇠고기, 소금, 참기름, 마늘, 여기에 간장이 있어요. 국간장으로 여기 드렸는데요. 여기에서 건미역은 보면은 이런 식으로 요렇게 조금을 불렸는데도 이렇게 많은 양이 나와요. 우리가 큰 자른 미역 말고 이제 건미역으로 큰 미역 있잖아요. 그거를 한 여자 손으로 한 움큼만 하면 한 10g 정도가 되거든요. 그게 한 1인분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은 이렇게 조금 양이어도 지금 보면은 한 3인분 정도가 될 것 같아요. 한번 저희가 나눠드릴 거는 요 자른 미역을 드릴 것 같은데요. 한 요 적은 양에도 한 20인분 정도가 돼요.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소고기는 이렇게 핏기를 없애줘야 되거든요. 핏기가 있으면 잡내가 나고 소고기 냄새가 나서 이렇게 잡내를 없애주고요. 요 건미역은 미리 불려놨기 때문에 요거를 씻어서 하겠습니다. 또 한 3번 정도를 씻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은 깨끗하게 나오기 때문에 굳이 많이 바락바락 안 문질러도 될 것 같아요. 한 3번 정도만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돼요. 이제는 소고기를 볶을 건데요. 미리 이거를 불을 켜면은 얘가 소고기가 다 달라붙기 때문에 나중에 볶겠습니다. 이렇게 소고기를 넣고 마늘을 좀 넣고요. 국간장 좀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참기름을 좀 넣어주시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불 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중불로 볶아줍니다. 얘는 핏기가 없을 때까지 볶아주면 돼요. 여기 인덕션이라 굉장히 빨리 불이 올라오거든요. 이제 가스레인지에서는 천천히 올라오니까 어느 정도 미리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고서 냄비를 얹어 놓으시고서 이렇게 볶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차츰차츰 핏기가 없어지는데요. 이럴 때 미역을 같이 볶아주시면 돼요. 아까 짜두었던 미역을 다 넣으시고요. 볶아주겠습니다. 미역은 물기가 어느 정도 없어질 때까지 볶아주면 됩니다. 얘를 볶아주지 않으면 그냥 물 넣고 끓였을 때하고 그냥 볶아주지 않았을 때하고 많이 차이가 나요. 그리고 얘가 미역을 볶아서 하면 굉장히 구수하고 맛이 감칠맛이 나고 더 한데, 그냥 맹물로 볶지 않고 그냥 했을 때는 굉장히 밍밍한 맛이 나요. 그리고 요때 간이 좀 들어가야 맛이 더 나거든요. 그래서 진간이 아까 조금 덜 본 게 있어요. 이렇게 국간장 조금 마저 넣겠습니다. 이제 아직 물기가 남아있는데요. 이 물기가 없어질 때까지 볶아줄 거예요. 여기에다 한 물을 2컵 정도를 넣어서 살짝 다시 끓여줄 거예요. 한 2컵 정도를 넣고 어느 정도 끓여준 다음에 가장 큰 불로 해가지고 끓여준 다음에 나중에 한 1리터 정도를 다시 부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아서 한 10분 정도 있으면 얘가 바글바글 끓을 거예요. 얘가 한 10분 정도 지났는데요. 이렇게 바글바글 끓으면 여기에다가 물 한 1리터 정도를 더 넣고 이제는 끓일 거예요. 이제 물 양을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미역이 한 1이다 하면 물은 한 3 정도 넣으시면 돼요. 만약에 국물을 별로 안 좋아하신다 그러면 미역 반, 물 반 정도를 넣으셔도 되는데요. 저는 1대 3 정도 넣을게요. 지금 물을 한 1리터 정도 넣을게요.
이렇게 넣고서 뚜껑을 닫고 한 20분 넘게 이제 끓여주겠습니다. 이따가 어느 정도 끓여지면 얘를 중불로 해서 끓여주시면 돼요. 근데 미역국은 후루룩 그냥 끓여 먹는 것보다 한 중간불로 해서 은근하게 해서 한 20분 내지 30분 정도 끓여주는 게 훨씬 맛이 좋거든요. 이제 오늘보다는 오히려 미역국은 내일 먹는 게 더 훨씬 맛이 풍미도 있고 좋아요. 좀 이따가 이제 다 끓여지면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한 20분 정도 지금 끓은 것 같아요. 지금 어느 정도 끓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거품이 많이 나 있어요. 이게 소고기에서 나온 거품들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살짝 건져줄게요. 이제 안 건져서 드셔도 괜찮은데 보기에 좀 지저분해 보이니까 살짝 끓을 때, 끓지 않으면 얘가 올라오질 않거든요. 이렇게 끓을 때 살짝 건져줄게요. 이게 조심하셔서 이것도 하셔야 돼요. 잘못하시면 되시니까 살짝 살짝 이렇게 끓게요. 아까보다 미역이 보들보들 잘 익었어요. 이렇게 해야 맛있는 미역국이 되거든요. 지금 이렇게 되면은 간이 조금 싱거울 수도 있어요. 어르신마다 이제 다 각자 입맛이 다르신데 이게 한번 떠 드셔보시고 만약에 이게 싱겁다 하시면 소금으로 살짝 간을 해주시면 돼요. 소금으로 살짝 간을 해주시고 더 싱겁다 하시면 더 넣으셔도 되고요. 여기다 간장으로 간을 하면 너무 색깔이 짙어서 보기에 안 이쁘거든요. 그래서 지금 소금으로 좀 간을 했어요. 여기 미역국 완성된 거 한번 떠보겠습니다. 이렇게 미역국이 굉장히 부드럽게 잘 끓여졌어요. 이게 볶지 않으면 이렇게 뿌연 국물이 나오질 않거든요. 오늘 미역국 끓이시느라고 굉장히 고생하셨고요. 이제 다음에도 이제 맛있는 음식으로 다음에 만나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